일일텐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을 최고의 날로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하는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가, 어떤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늘 고민해 보아야 하는데요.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여러분의 삶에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충만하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미 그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격려하면서 계속 그 일에 힘쓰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또 다른 표현, 오늘 말씀은 거룩하게 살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거룩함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 스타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바로 이 덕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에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성적으로 방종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가정의 질서와 순결을 지키는 것, 이웃의 아내나 남의 소유를 탐내지 아니하는 것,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하지 않는 것, 특별히 성적인 윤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당대 로마 사회, 그리스 사회는 성적으로 매우 자유분방한 사회였죠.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짝지어 주신 한 남자, 한 여자만을 생각하면서 평생토록 살아가는 것, 특별한 일이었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주목할 만한 일이었죠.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일, 어떤 때는 정말 쉽지 않죠. 세상의 드라마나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나만 그렇게 사는 것 같다고 하는 착각을 가지게 할 정도로 모든 문화가 모두 자유로운 연애, 성적인 자유와 방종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단의 유혹이고 속임수랍니다. 이 세상 가운데는 지고지순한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 가정을 존귀히 여기는 삶, 배우자를 내 몸과 같이 살아가는 삶을 평생토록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올바른 가치관과 사랑의 방향성을 정해주셨다는 것. 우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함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지만 구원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부르심의 또 다른 목적이며 이유라는 것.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길을 올곧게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계속하여 바울은 형제를 사랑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형제애, 교우애가 매우 돈독했음을 그는 칭찬합니다. 잘하고 있으니 계속하여 잘하라고 격려하죠. 또 하나의 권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심히 일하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인 것처럼 들리지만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이슈이기도 합니다. 성경과 기독교 정신은 노동에 대하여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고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경영하는 것, 그리고 발전시키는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요 또한 사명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사용하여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땀 흘려 일하고 그 소득으로 바르게 사용하면서 행복을 이루어가는 삶, 이것이 기독교적인 성도의 삶이겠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불로소득을 부러워하면서 대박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듯합니다.
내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즐기자라고 하는 일에 집중하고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또는 자신의 가난과 어려움을 전적으로 타인에게 그 책임을 돌리고 타인과 국가가 나를 먹여 살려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연 그러한 생각들이 옳은 것일까요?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시간과 기회와 능력을 주시고 최선을 다하여 인생을 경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를 잘 선용하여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열심히 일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기회와 더 높은 꿈의 성취라고 하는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최선을 다하여 사용하십시다. 땀 흘려 일하는 것에 대해서 숭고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면서 그 노동 속에서 자신을 갈고 닦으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외인들에 대하여 단정하게 행하라는 말씀도 합니다. 우리의 몸가짐과 태도가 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저분하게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삶을 당연하게 여겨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관리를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자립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고 그 열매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질지언정 누군가에게 걱정거리가 되고 늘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울은 뒷부분에서 죽음과 죽은 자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위로할 수 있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바로 고치라고 권하고 있고, 죽음으로 인하여 겪는 이별에 대해서도 다른 관점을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항상 영원히 언제나 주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죽음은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영원한 만남을 위하여 통과하는 과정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죽음에 관한 신학입니다. 성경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장차 주께서 다시 오실 것이다. 주님의 강림의 날이 있을 것이다. 그때가 되면 먼저 죽은 자들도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도 다 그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어떠한 소망이 있을까요? 이 세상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내가 당하는 고난이 그것으로 영원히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장차 하나님과 함께할 그 영원한 세상을 준비하며 그 세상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기를 더욱더 힘쓴다는 거죠. 그 소망 때문에 슬픔을 이겨낼 수가 있고 그 소망 때문에 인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주님의 강림과 부활과 그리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꿈과 비전이 살아 있으십니까? 우리는 기다리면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 일어난 사건이었고 우리에게도 일어날 사건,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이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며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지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면 다시 오실 주님과 만나 영원히 그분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레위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향하여 선포하고 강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 거룩한 생각, 거룩한 공간, 거룩한 꿈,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말이죠. 기도하겠습니다.